고등학교 이 학년 태풍이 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.
용호야, 잘 지내?
친구가 저에게 찾아왔습니다. 지난번에 길을 걸어가다가 반가운 마음에 제 이름을 부르면서 쫓아왔는데 제가 그 목소리를 못 듣고 버스를 타고 가버렸다고 약간 삐진 듯한 모습으로 저에게 말했습니다.
그럼 집은 어떻게 알았어?
아, 멀리서 보니까 보이더라고. 네가 공부하고 있는 모습이. 잘 지내지?
음, 덕분에. 넌 뭐하고 지내? 통 안 보이더라.
그녀와는 초등학교 때 같은 자리에 앉았던 짝꿍이었습니다. 작고 귀여웠던 친구. 초등학생 때 제가 실내화를 놔두고 온 날, 한겨울이라 너무 발이 시린 날에 한 짝의 실내화를 나누어 주던 그런 착한 친구. 그리고 내 첫사랑. 과거 기억 속에만 남아있던 그런 친구가 갑자기 내 방에 불쑥 찾아온 것입니다.
하, 옛날이 좋았었는데.
제 말에 답변을 하지 않은 채 자기가 살아왔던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공부가 너무 힘들다느니 집에 들어가기 싫다느니 마지막으로 미안하다는 말을 하면서 울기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한참을 울다가 스르르 사라져버렸고 정신을 차려보니 전 제 방 책상 위에 엎드린 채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. 꿈에 무슨 일로 그녀가 나타난 것일까? 그때는 단순히 어릴 적 기억이 떠오르고 첫사랑에 대한 그리움 때문에 그런 꿈을 꾸었다고 생각했습니다. 친구에 관한 꿈은 모두들 한두 번 정도는 꾸니까요. 하늘이 뻥 뚫린 듯 비가 계속 내리는 어느 날이었습니다. 비도 오고 우산은 학교에 놔두고 와버려서 찝찝한 마음에 집까지 빨리 뛰어가고 있을 때였죠. 지름길로 가기 위해서 아무도 없는 두 명만이 지나갈 수 있는 좁은 골목길에 도착했을 때 맞은편에서 꿈에서 봤던 그녀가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습니다. 와, 여기서 이렇게 만나려고 그 꿈을 꾼 건가? 신기라도 있는 건가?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래도 반가운 마음에 말을 걸려고 했지만 당시 사춘기의 마음에 부끄러워서 차마 그러지를 못했습니다. 그녀와 스쳐 지나갈 때 저와 그녀의 눈이 마주쳤습니다. 그녀의 눈은 한없이 슬픈 감정으로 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.
왜 그런 눈으로 날 쳐다봤던 거지? 그리고 난 그렇게 보고 싶었고 좋아했는데도 왜 말을 못한 거지? 말 걸지 못한 용기 없는 나에 대한 짜증스러움과 열받음, 한심스러움으로 머릿속이 꽉 차버렸습니다. 골목길을 벗어나려고 할 때 뒤에서 그녀가 절 향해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.
안녕. 잘 있어.
그 소리에 깜짝 놀라 그녀를 돌아보았습니다. 그리고 아까는 당황스러움에 알아채지 못했지만 이젠 알 수 있었습니다. 비가 오는데도 그녀의 옷은 전혀 젖지 않았던 것입니다. 그녀는 우산도 쓰지 않고 있었는데 말이죠. 그렇다고 뛰어온 것도 아닌 것 같았습니다. 더군다나 그 목소리는 그녀의 목소리긴 했지만 울려 퍼지는 듯한 그 목소리, 인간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. 과거에 나를 홀리려고 노력했던 귀신들이 하는 그 목소리와 똑같았습니다. 난 그녀가 나간 곳으로 뛰어갔습니다. 보통 때 사람 아닌 것을 보면 쫓아갈 생각조차 하지 않았지만 그때는 친구를 다신 못 볼 수도 있다는 생각에 그런 용기가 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골목길을 빠져나오자 아까 지나왔던 큰 도로가 보였고 그 도로에서 그녀가 자동차에 치여 이 층 높이까지 치솟는 모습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. 놀라움과 두려움에 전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. 비에 온몸이 젖고 있었지만 그런 것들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. 잠시 후 정신을 차렸을 땐 자리에 주저앉아 있는 나를 신기하듯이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는 게 느껴졌으며 내 눈앞에는 아무 일 없었던 듯이 차들이 정상적으로 지나가고 있었습니다. 백일몽인가? 그 찰나의 꿈을 꾼 것인가? 그 후 어머니에게 며칠 전에 그녀가 하늘로 가고 말았다고 들었습니다. 도로를 건너던 그녀는 갑자기 신호 위반하고 달려오던 차에 부딪혀 짧았던 열여덟 살의 생을 차가운 아스팔트 위에서 보내고 말았다고. 그 말을 듣고 그때 마지막 모습을 봤을 때 난 왜 그녀에게 말을 걸지 못했는지 그 미안함에 제 방에 앉아 미치도록 울었던 제 모습이 기억납니다. 어릴 적 제가 아무것도 모를 때 그녀에게 귀신이 보인다고 울면서 무섭다고 한 적이 많이 있었는데 저에게 그런 건 없다고 다그치며 위로해주던 그녀 모습이 생각납니다. 그런 제가 생각나서 마지막으로 찾아와 준 걸까요? 지금 이 순간 그 친구가 참 많이 보고 싶습니다. 다시는 볼 수 없겠지만 안타깝지만 실화입니다. 하늘에 있는 착한 친구의 명복을 빕니다.